야이백 느낌 오는데? 야이백은 왠지 괜찮을 것 같아. 그래. 구축은 재밌겠는데? 올 헤비요 우리. 상대 오사가 난리치겠네 완전. 통수 조심해야겠는데? 우리는 힘으로 그냥 밀어붙여야 되나? 기지씨로 바로 막 뛰어드는 거는 별로 안 좋은데. 코치가 오사를 막으려고 저기를 가는 건가? 아니면은 다른 생각이 있나? 쭉 가면 혼자 죽을 수도 있는데. 우리 너무 길막 아니야? 나도 길을 해야 하거든. 자, 스팟을 띄워봐라. 아니면 내가 띄우고. 근데 오사가 또 저기 있네. 누가 내 선회를 막는 거야. 아, 저기 안 나오나? 아, 큰일 났네. 아, 한 발. 위치가 지금 올라오게? 안 될걸. 아, 나 이거 선에도 좀 하기 애매한 상황인데. 근데 우리가 지금 점령지를 다 뺏겼네, 이거. 통수, 무공비, 릴레. 봐라, 이거. 이 배가 안 보니? 근데 우리 이거 얘네 보느라 지금 대형 흐트러지면 안 되는데. 아, 저거 안 볼 수도 없고, 이거. IS-7이 내가 안 보면은 튀어나올 텐데. 268이 어쨌든 보긴 하나? 200 잠수였네. 자, 일단 그래. 그래도 어? 헐! 야, 망했다 이거. 릴레가 내 탄 먹었네. 아, 저 10m짜리 주포 저거.
이런 때도 있는 거지 뭐. 그냥 철갑 쏠 걸 그랬네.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튕겨. 여기, 그렇지. 이쪽에 전투가
Benzintank getroffen.
쟁탈전이라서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Der ging nicht durch.
상대가 기둥을 잘 이용했다. 아이고, 10tier 공방도 망했구만. 에백 다시. 왠지 야에백이 느낌이 좋다. 팀에 구축이 많으면 별론데 재미가 없어지는데 게임. 내가 구축이라 그런 말 하면 안 되나? <laughs> 구축은 적을 찾아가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이거는 제가 C로 가면 될 것 같아요. C로 가서 지원을 좀 헬라 했는데 이게 부각을 이용할 수 있나? 예백 부각이 한 마이너스 5도인가 6도인가 7도인가? 키가 커가지고 부각이 좀 나오는 걸로 아는데. 적군 라인업이 꽤 위협적이네요. 그릴레가 두 대나 있고 미디움도 레어에 140이라서 저기 약간 흩어져 있네. 나 여기 있다. 예스팔이 들어가서 맞으면 저기에 그릴레가 대기를 타고 있는 거고. 마 그릴레 죽구나. 야, 근데 나 장전인데 8초 남았는데 어쩌냐. 나 지금 선회하면 어쩌면 그릴레한테 맞을 텐데. 그릴레 탄 빠졌고 그릴레 처리하고 그릴레 여기 있고. 그릴레 둘 다 위치 파악이 됐거든요 지금. 스팟 지울 때까지. 오케이, 스팟 지금 지워졌을 거고 D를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쟁탈전이라서 어쨌든 이겨야 되니까. 센츄리언이 오네. 나가면은 근데 딱 저격받기 좋은 위치긴 한데 그렇네요. 난 한 발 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쏘고. 아, 까비. 그릴레 저거 안 움직였구나. 5, 4, 3, 2, 1, 빠세. 아마 맞았을 거예요. 맞았네.
Eine unserer Ketten ist zerstört. Wir sitzen fest.
각을 좀만 더 줄 걸 그랬나? 우와. 데미지 보소. 퍽.
Einer weniger.
한 게 없는데. 터치가 여기서 맞았다. 포각을 딱히 유추할 수가 없었어요. 운빨에 맡긴다. Oh yeah. 운빨 게임. 튕겨. 오케이. <laughs> 해치를 내놓아라. 토터스요. 너의 해치가 아이 차였네. 그릴레 왜 안 나오지? 그래. 나올 타이밍이 있지.
Eine unserer Ketten ist zerstört. Wir sitzen fest.
잠깐만요. 다음 탄은 그릴레를 노려야지.
Die haben uns eine Kette abgeschossen. Wir stecken fest.
근데 이거 나 잘못하면 죽는데? 다행이다.
Wieder ein Abschuss für uns.
Good. 토터스 안 잡았으면은 저 죽었어요. 아군이 잘해줬네 이거. 야이백 나쁘지 않았어. 오, 1등급. 이게 1등급을 주나? 아, 훌륭한 플레이 감사. 딱히 한 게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아까 센츄리언 맞췄으면 1등급 아니고 마스터일 수도 있겠네. 한 번 더. 포트베이는 요 맵은 미디움이 좀 중요해요. 모든 게 그렇긴 한데 여기는 미디움이 밀려서 저기 요쪽 부분을 먹히면은 상당히 부담이 되거든요. 저기 견제해야 돼가지고 미디움이 잘해줘야 할 텐데 바샤티용이랑 레오파르트가. 이 맵은 웬만하면 C로 가는 게 정석이긴 하죠. 시가지를 갔다가 미디움이 먹히면 끝나니까. 근데 바샤티용이 저기로 가네. 그 선택이 어떻게 될지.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해요. 적은 A로 몰빵을 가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버텨야 되긴 하는데 적 268 4502가 튕겼네.
애들이 점령하고 애들 뒤로 돌아올 때까지만 버티면 되는데, 일단 레오파르트가 저기 먹었어요. 패줌. 까비. 개인적 취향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히찬스 나오면은 그냥 바로 패줌 날리고 봐요. 이거, 해치를 딸 수 있을라나? 실패. 200 쏠 거니까 풀어주고 잠깐, 뭐야, 고폭탄이야? 고폭탄을 쏘는 애도 있네. 어차피 못 뚫겠다 싶으면 고폭탄도 낫긴 하지. 근데 레오파르트가 졌네, 싸움에서. 한번 풀어줍니다, 이때. 이거는 근데 뚫릴 확률이 좀 높아요. 다행이네. 200이 좀 섣불리 쐈거든요. 내 뒤에 누구지? 30. 일단 적군 T30에 끝내야 돼요, 지금. 어? 허허. 이렇게 탄삐기 나버리면은 안 되는데. 지금 너무 크게 잃었거든요, 제가. 이제 옆에서 미디움 아쉽. 구축 183을 타볼까? 뭔가 구축이 오늘 땡기는 날인데. 아이, 큰일 났네. 나 183 광산에서 진짜 못하는데. 제가 183은 어떻게 타냐면은 여기서 저는 여기 본진에서 저격 안 해요. 왜냐하면은 본진에서 저격한다고 애들이 바보처럼 맞아주질 않아서. 그래서 저는 기지 쪽으로 가요. 이쪽. 뭐야 이거. 기지 쪽으로 가가지고 오히려 상대 통수를 때리거든요. 저희 패튼이랑 같이 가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얘는 장갑이 약해서 일선에 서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저격만 하면은 팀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맵은 오히려 상대가 예상할 수 없는 데서 나타나서 때리는 게 훨씬 좋아요. 물론 그만큼 위험도 있기는 하지만.
섣불리 나가지 않고. 지금 관측 장비가 없으니까 오케이. 각은 잡았어요. 11 명중 11 아마 저 쏠 건데 뚫릴 거예요. 하도 장갑이 약해서 이거 200도 저 쏠걸요. 183이 어그로가 하도 높아서 뒤쪽에 542원인가? 근데 저기서 하면 위험한데. 지금 나오는 순간 본진에 있는 적한테 맞거든요, 저거. 패튼이 지금 200 위치 띄워줘야 할 텐데. 게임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거지? 121이 지금 도망가는 것 같은데. 아이고, 홈런 때렸네. 밀리는데. 그러면은 누굴 믿어야 되지? 지금 패튼이 도망을 갔는데. 당황스럽네. 이럴 때는 섣불리 탄을 안 빼는 것도 전략이라면 전략이에요. 왜냐면 이라고 말하고 탄을 빼지만 탄이 있으면 상대가 어쨌든 쫄아서 시간을 벌어줘요. 그때까지 아군 지원만 기다리면 돼요. 지금은 상대방이 지금 여기 정신, 어우, 아프다. 여기에 정신 팔려가지고 정작 중요한 언덕 쪽을 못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애들이 어떻게든 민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면은 그런 점이 좀 도움이 되기는 해요. 확실히. 넘겼네. 이쪽으로 오면은 좀 어그로가 분산이 된다 해야 되나? 언덕 쪽에 시선을 집중할 수가 없거든요. 이러면 애들이 상대적으로 통수에 좀 민감하다 보니까. 뭐지? 나 뭐 했는데 또 신고받았어 이거. 뭘까? 이상하네. 내가 트롤링을 했나? 씁쓸하군요. 구축을 탈 게 있나 지금? 10tier 구축이 두 대구나. 라인메탈이나 탈게요. 라인메탈은 15cm랑 12.8cm가 있는데 지금 시험해보고 있어요. 15cm랑 12.8cm랑 뭐가 나은지 직접 좀 쓰면서 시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15cm는 탄이 너무 튀고 관통력도 좀 딸리는데 12.8cm를 쓰자니 이거 데미지가 좀 딸리고 하니까 이거 직접 써보고 편한 거 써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활용도는 12.8cm가 좀 더 높긴 해요. 장전이 빠르다 보니까. 역시 후방 지원을 해줘야겠지. 헤비 탱크들도 다 이쪽 오니까. 바펜 뇌전. 이게 아마 마우스랑 관통력이랑 그런 게 똑같을 거예요. 12.8cm 246 관통. 얘는 100m 분산도가 0.289인가 그런데 갑자기 15cm가 0.37인가 38로 뛰어가지고 쓰기가 부담스럽죠. 한방 데미지 있는 건 좋은데 너무 많이 튀니까 탄이. 이 정도면 라인메탈 치고는 약간 더 나오긴 했는데 마냥 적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도 답답하니까. 101. 수바고 있었으면은 잡았을 텐데 약간 실수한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나가면 101이 기동사격으로 날 맞출 확률이 얼마나 될까? 그런 거에 걸지 않는 게 좋겠죠. <laughs> 한 피가 아까운 라인메탈인데. 바샤트 형이 일단 정찰부터 좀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수바고 있으려나? 34. T34는 은근히 해치가 잘 따여요. 호구식이네. 이쪽에 5대, 수바고에 합하면 6대. 한 대가 없나? 이쪽에 있겠죠 아마? IS5 혼자 싸우나 저거? 오케이. T32 이쪽을 보나? 탄 빠진 건가 저거? 아유, 나 보고 있었네. 아, 쟤 나갖고 들켰구나 내가. 오, 폭 비고하네. 오, 야 잠깐만, 바펜. 바펜 길막 노노해. 그냥 죽을 뻔했네. 후방으로 빠져야겠다. 그렇다고 안전한 건 아니지만 일단 호구식 먼저 잡아야겠는데.
다음번 바로 죽습니다. 나오진 않을 것 같지만 바보 아닌 이상 지금 나올, 아, 죽었네. 아이고, 잘못 샀다. 죄송. 아, 그거를 내가 삑을 냈네. 고철탄을 낼 걸 그랬나. 최탱 50M. 50M이 참 좋아요. 얘가 장갑, 기동성, 그다음에 화력 이렇게 3박자를 다 갖춘 애라 명중률은 얘가 지금 제가 프리킵 껴가지고 0.23가 25인가 그래요, 100m. 장전은 소련 미디움 못 따라가지만 이 정도면 뭐 괜찮다고 생각하고, 얘는 장갑이 있으니까 이 정도는 희생할 수 있죠. STB랑 바샤피오, AP. 이거 팁. 자, 팁. 이렇게 보고 있다가 한 발 그냥 쏴요. 그리고 들킨다? 그러면 여기 적이 있는 거고, 없다 그러면은 없는 겁니다. 일단 약간 들이대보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들켰네. 이거 뭔 상황. 잠깐만. 지금 들켰다는 건 약간 늦게지만 도착은 했다. 맞네. 약간 늦었으면 잠깐만. 살짝 앞으로는 가야겠다. 아예 빠지네? 그러면은 이때 너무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구축이 많은데, 그릴래? 우리한테 때리고 갈까? 그래요. 본진 저격하는 구축한테 후드려 맞거든요. 잘못하면 이거. 다행히 없는 것 같지만 이러다 갑자기 훅 나타나요. 본진까지 오면 애들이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하던 거 다 때려치고 잡으러 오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너무 나왔는데, 역시 한 명만 내려오면 좋겠는데 지금. 아하, 안 내려오나 아군들? 인식은 하고 있는데 오진 않네요. 이런 게 위험해, 이런 게.
한 발은 튕길 수 있으려나? 아니면 째는 게 낫나?
Den haben wir fertig gemacht.
그릴레라. 튕기면 되니까.
Noch so einer und die sind fertig.
한 번 더 나가는 건 약간 위험한데. 200이 뒤에서 오는 거 121B가 견제를 해준다는 가정하에 이쪽을 볼게요. 해치가 왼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보이거든요. 탄 빠졌고 폭탄으로. 허! 마무리가 안 됐네. 알파뎀 400인 걸로 아는데.
Noch so einer und die sind fertig.
200이 어디로 갔을까? 여기구나.
Wir sind erledigt. Raus hier!
저기 있는 부축들이 약간만 내려와 줬으면 좋았을 텐데. 나 혼자 200을 처리하기엔 약간 부담스러우니까. 류기? 왠지 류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류기라. 아, AMX 30B 있네. 야, 30B 저거. 돈을 얼마나 질렀을까, 저거. 박스 하나에 6,000원이고 하나당 나올 확률이 2.5%니까 얼마나 질렀을까? 30B는 PC에서는 정규 트리로 있는 걸로 아는데, 30B를 출시했다는 거는 프랑스 미디움 트리는 만들 생각이 없다 그건가? 약간 아쉽네. 그리고 왜 포치는 클립이 아닌 겁니까? 아싸. 지금 포치가 클립이어도 시원찮을 판에 지금 완전 고인을 만들어놨어 지금. T54 다시 할게요. 부각이 안 좋아서 여기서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나 내 안 물었다. 아니, 안 밀었다. 아, 내 부각 너무 들어갔는데 뺐다고?
아, 이거 일직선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안 하냐. 왜 후진할 때 선회를 하는 거야 대체? 도망가나? 바샤티용이랑 리슈크랑 도망갔나? 아, 도망을 아예 가진 않았구나. 나가면 아마 구축들이 노리고 있을 거니까 대놓고 나가진 않을 거예요. 살짝. 어? 허허. 챙기나. 그럴 줄 알았다 임마. 페이크 한번 쳐줘야지. 컷. 어? 오늘 운이 없네. 너도 운이 없구나. 아, 나 뭐하니. 당황을 한 것인가. 야, 니 죽어 그거. 나한테 맡겨라. 성형자 그냥 들 거니까. 안 되네. 아하, 저거 하나를 못 잡아가지고. 와, 드디어 잡았다. 바샤티용 AP도 상당히 위협적이거든요 지금. 저기서 저격을 할지도 몰라서 구축이. 양동작전. 시야 가리기 있냐. 지금 올라가는 거 약간 위험해요. 바샷이 탄창이 다 빠져가지고 도와주긴 해야 되는데 여기가 되게 위험해요. 조종수가 안 되네. 268. 아슬아슬했다. 좀만 늦었으면 맞았겠다. 해치 실패. 제가 한 대 맞고 바샤티용이 폭딜 퍼부으면 할만해요. 이제 바샤티용은 그럴 생각이 없었으니까. 이런 개새끼. 백병전. 어쨌거나 미디움 아닙니까? 에헤, 안 되는데.
친구야, 내가 맞기 전에 공격을 퍼부어주지 않겠니? 아싸, 가오리. 아싸. 진땀 뺐네. 좀 늦었다. 광천 끼어가겠네. 탑건. 재밌는 판이었어. 30비한테 약간 트롤을 한 것 같긴 하지만. 마지막에 268 못 이길 줄 알았더만 그래도 바샤티용 덕분에 살았네. 감사. 이 정도로 아까 말한 거 연습 겸 게임 연습 겸 해서 잠깐 일상방송 같이 찍어봤어요. 재밌게 보셨을진 모르겠고 하여튼 여기까지 할게요. 잘 지내시고.